니카라과는 러시아 군이 국가를 입력할 수 있다. 니카라과 대통령 다니엘 오르테가 정부는 훈련, 법 집행 또는 비상 대응을 위해 러시아 군대, 항공기 및 선박을 니카라과로 이전할 것을 승인했습니다. 이번 주에 발표되고 목요일에 러시아에 의해 확인된 법령에서 오르테가는 러시아 군이 법 집행 의무, 긴급 상황이나 자연 재해에서의 인도적 지원, 구조 및 수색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허용할 것이다. 니카라과 정부는 또한 경험과 훈련의 교환을 위해 러시아 군대의 작은 파견대의 존재를 승인했다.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 마리아 자카로바 러시아 통신사 스푸트니크 이 법안은 일상적인 조치라고 말했다. 우리는 인도주의 및 비상 대응, 조직 범죄 및 마약 밀매와의 싸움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발전시키기 위해 외국 군인의 임시 입장에 관한 니카라과 법을 채택하기 위한 정기적인 1년에 2번 절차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카로바는 말했다. 그녀는 법이 또한 이러한 목적을 위해 미국, 멕시코 및 기타 중앙 아메리카 국가의 군대를 사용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오르테가는 독재자 아나스타시오 소모자를 전복시킨 1979년 혁명의 지도력 이후 러시아의 확고한 동맹국이었습니다. 오르테가는 1985년부터 1990년까지 대통령을 역임했으며 2007년에 재선되었다. 오르테가 정부는 지난해 4년 연속 재선되기 몇 달 전에 대부분의 잠재적 대통령 후보를 포함하여 수십 명의 야당 지도자들을 체포했다. 그의 정부는 자신의 정부를 불안정하게 만들기 위해 외국의 이익을 위해 일했다고 비난하는 수십 개의 비정부 단체를 폐쇄했다. 수만 명의 니카라과 사람들이 이 나라에서 추방되었다.